이찬원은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깜짝 놀라하며 일어났고 영탁은 예 오늘 날이네라며 오늘만 세 번째인 이찬원을 부러워했다. 이하나 양은 이찬원과 연결되자 목소리가 급변하면서 설레하는 모습을 보였다. 화상 수업하다가 받았다는 팬에 이찬원은 계속 수업 들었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걱정했다. 이에 하나양은 단호하게 지금 안 들어도 된다고 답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찬원에게 신청한 곡은 오렌지 캐러멜의 상하이 로맨스였다. 신청곡을 들은 이찬원은 고뇌에 빠졌고 조력자를 모집했다. 이에 이하나 양은 김희재와 듀엣이 가능하냐고 먼저 제안하면서 김희재, 김호중까지 즉석에서 그룹이 결성됐다. 이날 첫 번째 신청자는 사실 나의 픽은 김호중이었다. 근데 오늘 꿈에서 김희재와 춤을 췄다며 김희재에게 노래를 신청했다. 신청자가 선택한 곡은 고음 끝판왕으로 불리는 소찬휘의 Tears였다. 신청곡명을 들은 붐은 시작부터 너무 센 거 아니냐며 놀랐고 영탁도 벌칙 아니냐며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러나 신청자는 여행 못 간 스트레스를 그 노래로 풀고 싶다며 간곡하게 부탁했다. 무대에 선 김희재는 긴장한 모습이었지만 이내 폭발적인 고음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김희재의 열창을 들은 신청자는 너무 잘 들었는데 목 아플까봐 죄송했다며 사과의 훈훈함을 자아냈다. 이찬원의 왕팬이라는 모녀 신청자는 혜은이의 감수광을 신청했다. 이에 이찬원은 특유의 구수한 창법으로 감수광을 열창했고 그 결과 백 점을 맞았다. 앞서 냉장고와 태블릿 피씨를 뽑으며 금손으로 등극한 이찬원은 이번에는 최신형 사십구 인치 티비를 뽑으며 선물을 싹쓸이했다. 그러자 김호중은 혼수를 만들어간다고 말했고 장민호도 이제 결혼만 하면 되겠다며 질투의 웃음을 안겼다. 칠십 대 팬은 임영웅을 향한 열혈 팬심을 드러냈다. 하루 종일 임영웅 노래만 듣고 임영웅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좋다는 칠십 대 팬은 전철의 해운대 연가를 신청했다. 그러나 임영웅이 곡을 잘 모르는 듯한 모습을 보이자 산토끼만 불러도 좋다며 급하게 신청곡을 변경했다.
임영웅은 칠십 대 팬의 지극한 팬심에 보답하기 위해 진심을 담아 열창했지만 아쉽게 백 점을 받지는 못했다. 또 다른 신청자인 삼십 대 주부는 텐션 높은 세 명의 자녀와 함께 전화를 받았다. 영탁의 찐팬이라는 삼남매는 펭수보다 영탁이 더 좋다고 외쳐 영탁을 흐뭇하게 했다. 포지션의 서머타임을 신청받은 영탁은 특유의 흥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선사했다. 이찬원은 또 한 번 모녀 신청자의 선택을 받았다. 버스커 버스커의 여수 밤바다를 신청곡으로 받은 이찬원은 감성 가득한 무대를 선보였고 이번에도 백 점을 맞았다. 하루에 두 번이나 백 점을 받은 이찬원을 향해 김호중은 복이 있나 보다라며 부러워했다. 게다가 이찬원은 앞선 선물과도 겹치지 않게 안마 의자를 선물로 뽑아 원 플러스 원 선물 제도의 최대 수혜자로 등극했다. 이 년 전 심장이식 수술을 받았다는 한 신청자는 전화 연결에 성공하자 울먹였다. 그동안 아무데도 못 가고 집에서 노래만 듣고 방송만 봤다는 신청자는 오랜 투병 생활에 힘이 되어준 트롯맨으로 김호중을 선택했다. 신청자는 항상 우울증일 정도로 외로웠다. 근데 김호중 노래 듣고 많은 위안이 됐다며 팬심을 고백했다. 이어 김추자의 무인도를 신청했고 김호중은 힐링 무대를 선보이며 감동을 자아냈다. 이찬원의 십 대 팬이라는 신청자는 오렌지 캐러멜의 상하이 로맨스를 신청했다. 이 신청자는 김희재와 듀엣을 요청했고 이를 들은 장민호는 김호중도 멤버로 추천했다. 두 달 만에 재결합한 이찬원, 김희재, 김호중은 천혜향 캐러멜을 그 결성해 깜찍한 무대를 꾸몄다. 임영웅은 이날 소녀팬으로부터 청혼을 받았다. 소녀팬은 임영웅과 전화 연결이 되자마자 오빠랑 결혼하고 싶다. 진짜 사랑한다며 청혼했다. 이어 너무 잘생기고 노래도 잘 부른다. 너무 사랑한다며 고백을 이어갔다.
신혼여행지로 임영웅의 고향 포천을 선택한 소녀팬의 적극적인 구애에 임영웅은 너무 고마운데 부모님이 허락이 있어야 한다고 설득했다. 그러자 소녀팬은 허락했다고 답했고 임영웅은 당황했다. 그러자 이찬원은 임영웅 어머니 얘기도 들어봐야 한다고 외쳐 웃음을 자아냈다. 소녀팬은 신청곡으로 하지와 티제이의 남쪽 끝섬을 신청했고 임영웅은 미니홈피 시절 오랫동안 비지엠으로 썼던 노래인데 소녀팬이 이 노래를 안다는 게 신기하다고 말했다. 이어 임영웅은 여름 분위기 가득한 무대를 선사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한편 이날 깜짝 게스트로는 박상철이 출연해 트롯맨들과 함께 무조건을 열창, 백 점 도전에 성공했다. 탑세븐은 승무원 유니폼으로 완벽한 제복 핏을 뽐내며 등장, 여행을 떠나요라는 노래로 콜센타 여행의 출발을 알렸다. 서울로 떠난 첫 번째 여행에서는 지난 밤 꿈속에서 김희재와 춤을 췄다는 신청자와 연결돼 이십 주년 결혼기념일 여행이 취소된 스트레스를 티어즈로 해소시켜달라고 요청했다. 김희재는 국민고음송 등장에 긴장한 채 무대에 섰지만 끝없이 뻗어나가는 보이스와 광란 퍼포먼스를 펼친 탑세븐 멤버들의 도움으로 성공적으로 무대를 마쳤다. 울산으로 출발한 전화는 강아지와 함께 전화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남성 신청자에게 도착했고 정동원에게 돌아와요 부산항에가 접수됐다. 정동원은 구슬프면서도 시원시원한 목소리로 노래를 소화, 최고점을 경신하며 신청자에게 선물을 전했다. 세 번째로 세종으로 달려간 여행은 이찬원의 왕팬이라는 모녀 신청자에게 닿았고 이찬원은 감수광으로 스튜디오를 순식간에 제주도로 이동시키며 백 점을 달성, 금손을 발휘하면서 신청자와 함께 티비를 받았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 외에 백 점이 터지지 않자 엠씨 김성주는 탑세븐에게 백 점 미션을 던졌다. 이때 고양동 양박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고 이전 도전자 진성의 자랑에 견딜 수가 없어 기를 받으러 왔다는 사연을 전했다. 더불어 여행 가서 신나게 부를 수 있는 노래 전문이라는 외침과 함께 박상철이 무대에 등장, 어깨춤이 절로 들썩이는 무대를 선보였다.
하지만 박상철은 구십오 점이 나오는 입틀막 상황이 펼쳐지자 키를 제대로 맞춘 무조건으로 재도전에 돌입했고 결국 탑세븐과 흥이 초절정 무대를 장식하며 백 점을 달성, 전 신청자에게 선물을 전달한 도전자로 영광스러운 이름을 올렸다.